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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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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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안녕하세요, 들깨아줌마. 오늘은요, 참깨를 심으러 나왔습니다. 제가 참깨를요, 포트에 파종을 해서 키운 지 지금 18일째 되는 참깨모인데요. 처음에 제가 발아가 거의 100% 되게 참깨 씨가 발아가 잘 됐는데요. 제가 또 뭔가 하나를 잘못해서요, 참깨모가 지금 보면 중간중간 이렇게 없는 곳이 있거든요. 요거를 잘못했더니요, 또 참깨모가 자라면서 죽게 됐습니다. 한 해 한 해 제가 모를 하면서도요, 이렇게 배울 점이 너무 많은 게 특히 참깨 농사인 것 같은데요. 요 참깨가요, 여간 정말 까다로운 놈이 아닙니다. 이번에 들깨 아줌마가 실수한 건 뭐냐면요, 참깨는요 온도에도 예민하고요, 그리고 땅이 또 습한 것도 싫어합니다. 그래서 물을 주실 때 이제 어느 정도 포트에 모가 적당히 마르고 나서 물을 또 끼얹어 주셔서 다습하지 않게 만들어 주셔야 짱짱한 모를 기를 수 있는데요. 저는 그 물 주는 시간대를 잘 못 맞춰서 저녁에 좀 물을 뿌려주고 오후에 또 뿌려줄 타임을 못 맞춰서 습기가 있을 때 또 뿌려주고 이런 거를 좀 몇 차례 했더니요, 참깨 모에게 병이 왔습니다. 참깨 잎이요, 이렇게 잎마른 증세도 살짝 살짝 보이고요. 그리고 줄기가 말라지는 잘록병 이런 것도 살짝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참깨 모를 기를 때도요, 발아도 힘들지만 발아가 또 잘 됐어도 물을 또 적당하게 다습하지 않게 물을 뿌려주는 것 또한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참깨 모를 키울 때 이렇게 병이 왔는데 그러면 요 놈을 심어도 될까요? 안 심어도 될까요? 걱정되시죠? 이왕이면 짱짱한 모를 심어야 그 놈이 생육하기가 더 좋지만요, 이렇게 모판에 있을 때 병충해 관리를 좀 해주고 그리고 심자마자 병충해 관리를 해주면요, 요 놈이요 또 병이 멈추고요, 새순이 나와서 더 짱짱하게 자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턱대고 그냥 뽑아서 버리지 마시고요. 고놈도 약간 병이 약하게 있는 놈하고 짱짱한 놈하고 두 개 한번 심어 보시는 방법도 좋을 것 같아서요. 저는요 조금 잎이 좀 안 좋은 상태 안 좋음하고 짱짱한 놈하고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심어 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짱짱한 참깨 모를 이제 키우기 위해서는요, 이제 하우스에 이제 모판을 놓고서 키우시잖아요. 근데 요즘에 최근에 밤 기온이 좀 많이 낮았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될 때는요, 부직포 한 장을 덮어줘서 온도 관리도 유지를 하게끔 해줘야 얘가 고온 작물이다 보니까 또 병충해에 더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를 키울 때 다습하지 않게 물을 주는 수분 관리와 그리고 저녁 기온이 떨어질 때 부직포 한 장을 덮어줘서 온도 관리를 해주면서 이 참깨 모를 키우신다면요, 더욱더 짱짱한 모를 키우실 수가 있으세요. 저처럼 이렇게 참깨 모를 키우면서 병이 왔든 병이 오지 않았든요, 미리 예방 차원으로 방제를 해주시면 좋은데요. 참깨를 심고 나서 좀 다습하거나 이런 환경에 처음에 입고병이라는 잘록병 증세가 많이 오거든요. 그것 또한 예방해 주시면 좋고, 잎마름병, 시들음병, 역병 이런 것들을 미리 참깨 모를 키우실 때 몇 차례 방제를 해주시면요, 더욱더 짱짱한 모를 키우실 수 있고 또 옮겨 심을 때도 여기서도 병충해에 강해질 수 있으시니까요. 미리미리 먼저 예방을 한번 해보세요. 자, 참깨를 심는 시기는요. 참깨는 진짜 온도에 예민하다고 그랬잖아요. 고온작물이다 보니까 저온에 정말 피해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모종일 때부터 저온의 피해도 있기 때문에 지온이 최소한 18도 이상의 지온이 됐을 때 날짜로 따지자면요, 그게 5월 10에서 20일 사이, 그러니까 최소한 5월 중순은 넘어야 직파를 하셔도 발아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씨를 직파하실 때는요, 빨라도 5월 중순부터 이제 직파를 하는 시기고요. 저처럼 이렇게 모종을 심은다 그러면 6월 중순까지도 괜찮습니다. 작년에도 비소식에 못 맞춰서 심어서 모종으로 심었거든요. 6월 26일 날 마지막으로 모종을 심었는데도요, 8월 말에 짱짱한 참깨모를 수확할 수가 있었거든요. 오히려 빨리 심게 되면 저온 피해를 받을 수 있어서 그 저온으로 인해서 잘록병이든 병에 더 취약해지고 오히려 키우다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요. 이렇게 적정한 시기에 맞춰서 심는 것 또한 중요하고요. 참깨는요, 양분이 많이 필요한 작물이 아니기 때문에요. 퇴비량과 시비량 여기 남겨놓겠습니다. 요것 또한 참고하셔서 밥 만들기 하실 때 하시면 되세요. 저는 이제 거의 진짜 100% 발아가 잘 돼서 두 개를씩 구멍에 남겨놓고 소금 과정을 했는데도 그 중에 하나만 남은 놈, 없는 놈 아주 들쑥날쑥입니다. 이렇게 포트에 저는 한 차례 지금 병충해 관리로 이제 역병과 잎마름병, 잘록병 약을 한 차례 지금 방제를 해준 상태고요. 자, 이렇게 해서 방제를 해주고 나서, 그리고 나서 심고 나서도 한 5일 간격으로 병이 있지 않아도 방제를 장마가 오기 전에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6월 중순부터 이제 장마가 우리나라에 전국적으로 오게 되죠. 장마가 오고 나면 업동병도 생깁니다. 역병 오지요. 그리고 또 얘가 저온 다습하거나 그 초기에는 또 입고병, 잘록병이란 병이 또 엄청 많이 와서 진짜 멀쩡하다가도 얘가 잎이 줄기가 말라서 죽게 되고, 또 이때 거세비 나방이라는 게 와서 그 줄기를 똑 따먹고 가는 그런 것도 생기거든요. 그래서 방제를 해주실 때 살균과 살충이 될 수 있는 거를 제 방제를 함께 해주시면 좋고요. 자, 진짜 참깨는요, 참깨값이 비싼 이유가 있습니다. 정말 들깨에 비해서 너무너무 힘들게 병충해 관리도 해줘야 되고 할 것들이 많은 게 참깨거든요.
저는 참깨를 외대깨를 심었는데요. 외대깨는 길게 하나로 원줄기로 이렇게 하나로 올라가는 깨고요. 그 분지깨라고 가지깨라고 해서 가지가 여러 개로 갈라지는 깨가 있는데요. 저는 외대깨를 심었기 때문에 이 유공비닐에 한 개 또는 두 개까지 심거든요. 근데 다분지인 가지깨를 심을 경우는 참깨를 꼭 하나씩만 놓고 심으셔야 되고요. 이것도 사람마다 다르더라고요. 어떤 분은 꼭 하나를 심어서 짱짱하게 키우라고 하는데 저는 하나나 두 개, 두 외대깨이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서요. 매년 하나나 두 개씩 이제 참깨를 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짱짱한 모를 심었더라도 이 자라면서 또 그 구멍에 또 죽어가지고 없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참깨도요, 제가 작년 같은 경우는 한 요 정도 자랬던 모를요, 이렇게 잘 뽑아서 뿌리가 잘 뽑혀 있고 뿌리 발달이 좋았던 묘를 참깨모를 옮겨 심어 봤습니다. 근데요, 보통 들깨보다 참깨는 옮겨 심으면 살 확률이 되게 적어요. 하지만 그래도 제가 여러 포기 옮겨 심어 봤는데 그래도 살 확률이 수분만 맞으면 많이 살아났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키우다가 모가 죽어서 이 구멍에 그냥 황하게 됐으면요, 두 개 짱짱한 모 중에 하나 뽑아가지고요, 그쪽에 옮겨 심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한번 어떤 방법으로 이렇게 물을 또 주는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작년부터 이제 약 뿌려줄 때나 텃밭에서, 이거 물을 너무 많이 넣었네. 자, 사용하는 건데요. 일단 되게 요번에 되게 활용 있게 쓰고 있어요. 요게 용량이 전 한 5리터까지 들어가는 건데, 이 펌프질을 다른 거 같은 거는 수동으로 하는 것들은 펌프질을 많이 해야 되는데, 얘를 한두 번만 해주고 나서는요, 우리가 보통 약통에 물 뿌려주는 것처럼 이렇게 물이 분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편합니다. 근데 들깨아줌마 힘이 천하장사했는지 요거 이렇게 누르면은 원래 물이 분사가 돼야 되는데 요게 부러졌어요. 그래서 그냥 펌프질 몇 번 하면요 자동으로 발사됩니다. 대신 요런 게 좀 약한 것 같긴 하지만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에 사서 가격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편하게 요걸로 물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짜리로 분사가 되고요. 몇 번 해볼게요. 이제 물이 이렇게 시원하게 분사가 되고 요걸로 지금 참깨 구멍에 물을 주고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부러진 줄 알았더니 또 잘 되네요. <laughs> 자, 이거 펌프질 몇 번만 하고 나면요, 물이 이렇게 잘 분사가 됩니다. 그래서 참깨 구멍에 맞춰서 지금 물을 뿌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물로 뿌려주셔서 수분 관리를 유지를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참깨 잘 심어 보시고요. 자, 심자마자부터 장마가 오기 전에 병충해 관리 미리 지금부터 몇 차례 방제를 해주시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말씀 드리고요. 들깨 가족 여러분, 참깨 어렵지만요, 잘 까다로운 놈이지만요, 살살살살 잘 돌봐가지고요, 또 참깨 농사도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해피데이!